김희주 기자, 영화 레전드 오브 타잔에 출연했던 마고 로비가 근황을 전했다. 과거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그는 체리가 그려진 원피스를 입고 있다. 특히 그의 세련된 패션 감각이 네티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한편 그가 출연한 영화 레전드 오브 타잔은 데이빗 예이츠 감독의 작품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개봉작이다. 마고 로비를 비롯 알렉산더 스카스가드, 사무엘 엘. 잭슨, 디몬 하운수, 크리스토프 왈츠 등 쟁쟁한 배우들이 출연해 스크린을 빛냈다. 국내 개봉 당시 팔십오만 팔천사백육 명이 관객수를 동원했다.